자, 이렇게 내리고 올리고 압 조절이 가능해요. 팔월 이십일 정도 돼서 모종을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해는 날씨가 워낙 더워서. 자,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저희 오늘 이제 김장배추 심으려고, 아, 근데 좀 걱정이 돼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래도 김장배추는 또 그 시기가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어, 한 이십 일 정도 돼서 김장배추를 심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리고 우리가 올해 김장배추를 좀 넉넉히 심다 보니까, 아, 물 주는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로 조금 안 좋을 것 같아서 좀 일찍 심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내일 오후부터 해갖고 사 일 연짝 비가 온대요. 그러면은, 어, 심어놓고 요즘에 또 너무 뜨거워서 잘못하면 고사할 확률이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오늘, 어, 다른 때보다 이제 조금 며칠 일찍 심는 건데, 이렇게 심어도 아, 너무 뜨거워서 날씨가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살짝 들면서 어쨌든 모종을 심으려고 합니다. 자, 김장배추 같은 경우는 심기 전에 이제 보통 최소한 이, 삼 주 전에 밑거름을 갖다가 싹 해놔야 됩니다. 어, 밑거름은 이제 이천 포기 정도 심는데, 어, 두 프로 십일 세 포, 그 다음에 이제 유박비료, 유박 다섯 포 이렇게 해서 김장배추 밑거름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뭐 더 일찍 해놨어요. 팔월 초에 우리는 이제 밑거름을 하고 로타리 치고 두둑 만들고 비닐 씌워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뭐 이제 가스 장애 이런 거는 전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자, 그래서 밑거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둑 크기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두 줄로 심다면 좀 한 구십 센티미터 정도 좀 넓게 이렇게 해서 두 줄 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단 일단은 한 줄로 심으려고 합니다. 자, 요거는 황금배추인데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일단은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그래서 여기 무진장 뿌리, 예. 자, 무진장 뿌리, 요거는 이제 뿌리 발근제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뿌리 발근제를 좀 담갔다 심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초기에 뿌리 발달하는데 이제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되는, 어, 통에다가 이제 물을 받고서 무진장 뿌리, 여기 이제 뿌리 발근제인데, 어, 한 삼분의 일 정도를 이렇게 버줘요. 자, 이렇게 삼분의 일 버주고 저어줍니다. 이렇게 저어주고서 이렇게 뿌리를 푹 담갔다가 자, 이렇게 담갔다가 심게 되면, 자, 이렇게 해서 심게 되면, 음, 처음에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고 뿌리 활착이 굉장히 빨리 돼요. 자, 이렇게 한번 김장배추 심을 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단 김장배추, 여기는 지금 하우스 너무 뜨거워서 차광망을 씌워놓고 했거든요. 그래서 김장배추 심을 때는 반드시 우리처럼 이제 많이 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많이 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녁에, 저녁에 심으면 좋아요. 저녁에, 저녁에 심고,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물 좀 충분히 죽게, 주고 심게 되면, 어, 김장배추 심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황금배추, 속 노란 황금배추입니다. 자, 김장배추 모종 필요하신 분들 첫 번째 댓글에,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로 김장배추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김장배추 심으려고 그러는데 여기는 이제 전기가 없어서 이렇게 여기 보조 배터리, 배터리 켜고 에이에스 켜고 여기 이렇게 꽂고, 자, 요 배터리 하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요거는 이제 물을 줄 수 있는 기구예요. 고압 분무기. 고... 자, 요것도 이제, 자, 오늘 하게 되면, 음, 요게 이렇게 같은 세트예요, 세트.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예. 내리고 올리고 압 조절이 가능해요.
황금 김장배추 모종을 올해 지금 천오백 포기 정도 심고 있습니다. 아, 비가 온다 그래서 그동안 너무 가물어 가지고 그래서 조금 이르긴 하지만, 어, 이렇게 또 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지난해 같은 경우는 지금 팔월 이십일 정도 돼서 모종을 심었거든요. 근데 지금 올해는 날씨가 워낙 더워서 지금 좀 일찍 심는 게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지금 내일이 사 일 동안 비가 온다 그래서 비 오고 나면 또, 또 날씨가 계속 햇빛이 쨍쨍 쬐니까 아예 조금 일찍 심더라도 이렇게 심고서 모종을 키워볼까 합니다. 자, 김, 김장배추 심었습니까? 자, 저희 솔바위농원은 오늘 김장배추 심는데, 어, 지난해 같은 경우는 팔월 이십일 날 이래 보니까 심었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야, 이거 지금 심어도 되나, 그런, 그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다음 주부터, 아, 이번 내일 오후부터 이제 한 사 일 동안 연속적으로 또 비가 온다 그러니까 또 여기 그동안 이제 너무, 너무 여기가 가물었어요. 가물어서, 어, 또 물 주는 것도 좀 그렇고 해서 지금 아예, 음, 지금 심어 놓게 되면 한 사 일 동안 비가 오더라도, 비가 오면 아무래도 뿌리 활착하는 데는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또 너무 더우면 너무 일찍 심는 것도 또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뿌리 활착하는 데 있어서 더우면은, 어, 고온에 뿌리 활착이 잘 안 되거든요. 배추가 가장 잘 자라는 온도가 보통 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 정도가 배추가 뿌리 활착하는데 가장 좋은데, 이제 이렇게 되면 어쩌면 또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 일 동안 비가 오는 가정 하에 이제 심은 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좀 일찍 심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나중에 가면 이제 웃자라는 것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웃자라게 되면 약간 억제를 시켜야 되는데, 배추를 억제시키면서 그 다음에 잎을 두껍게 만드는, 그 다음에, 어, 병충해 예방도 되는 대유 노그로가 있습니다. 그걸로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랐을 때, 웃자랐을 때, 어, 이렇게 쳐주게 되면 잎도 단단해지면서, 어, 그렇다고 나중까지 단단해지는 건 아니에요. 지금 겉잎만 떤, 단단해지고 웃자람을 방지해 줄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조금 일찍 심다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지만 일찍 심었을 때는 제가 얘기한 대로 약간 억제를 시키면서 잎이 단단하게 만들어 줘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김장배추 심고서 한 일주일 있다가는 요 밭에 와서 반드시 확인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첫째는 청벌레. 예, 청벌레가 이제 여기 한번 돌면 나방이 몇 번 이렇게, 어, 나방, 나방이 살랑살랑 춤추는 거 몇 마리만 보여도 요, 어, 요 심어놓은 배추는 완전히 초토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청벌레에 꼭 약 방제해야 되고, 또 하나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벼룩벌레, 톡톡이 다리죠. 까만 벌레. 요거는 한번 번식하게 되면 진짜 일주일만 되면 요 전부 다 이 밭을 갖다가 전부 다 초토화를 시킬 수가 있어요. 작년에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어 되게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올해는 어 반드시 벼룩벌레하고 청벌레한테 제가 좀 미리미리 방제를 해서 김장배추 오늘 올해 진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금배추 모종 김장배추 필요하신 분들 제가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을 테니까 주문하시면 저희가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장배추 잘 심어서 올해도 맛있는 황금배추로 김장배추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